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타노스 라마입니다. 오늘 뭐 하러 왔냐면, 오늘은 바로 레알 돼지 조지러 왔습니다. 예, 이거 보이시죠? 이걸 쓰고 레알 돼지 조지겠습니다. 그럼 클랜에다 보낸대요. 야, 마땅히 들어와 이 새끼야. 야차 까자. 님 거 진짜 실수를 지워버렸어. 아. 야, 야차 까. 내가 보여줄게. 내가 그냥 깔끔해가지고 여기서 주고 개인기 때리고. 아이 까비. 오이씨, 뭐해. 오. 오씨. 봐준 거, 봐준 거. 이거, 이 새끼 비매 존나 해요. 참고로. 이 비매 존나 때려요. 이 개새끼. 그냥 여기서 파워슛 한번 때려볼까? 들어갈려나? 까비. 아! 이건 내가 넣었다. 이건 내가 넣었다. 이건 내가 넣었다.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와이파이 차이. 오케이. 비매. 비매 때려. 몰라. 비매 때려. 아, 어떻게 넘기더라? 아, 이거 넘기는 법을 모르겠네. 아, 이거. 아! 여기서 파워슛 들어가, 이 새끼야. 야호! 형. 나 마스테? 마스테 어디야? 아! 너 외국인구나. 아, 넘기는 키를 모르겠다. 혹시 다들 넘기는 키 뭔지 아세요? AI가 해봐. 내가 비매 때리고 있을게. 저기도 날래. 저기 날린다. 저기도 한다. 저기도 한다. 신고하세요. 엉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